안녕하세요. 보험1교시 박용태 팀장입니다. 저희 보험1교시에서 지난 영상부터 꾸준히 20대, 30대, 40대 그리고 50대 분들을 대상으로 매월 변동되는 보험료를 적용해서 설계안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보험사 하나하나에 대한 보험료를 직접 비교해 보실 수 없는 고객분들이 설계안을 받아보셨을 때 이 보험료가 맞나 하시는 고민을 최대한 줄여드리기 위한 영상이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40대 설계안으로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 40대부터는 건강하셨던 분들도 건강관리를 꾸준히 하셨던 분들도 조금씩 몸에 이상이 생기기도 하는 시기이기도 하고, 건강검진을 진행하면서 심심치 않게 다양한 질병들에 대해 진단을 받는 경우도 많다 보니 보험을 기피하시던 분들도 하나둘씩 보험에 관심을 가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40대 같은 경우에는 30대와 동일하게 11개사의 손해사에 더불어 암보험이 저렴한 4개의 생명사까지 15개로 41세 남녀 보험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건강보험에서 보험료를 가장 많이 차지하는 일반암 진단비를 먼저 보면 남성은 4번 생명사가 가장 저렴합니다. 다음으로는 10번 손해사입니다. 여성도 가장 저렴한 곳은 10번 손해, 그리고 다음은 4번 생명사입니다. 두 번째는 유사암입니다. 남성은 4번 손해사, 3번 손해사가 저렴하고요. 여성은 4번 손해사가 가장 저렴하고 1번 손해사가 다음으로 저렴합니다. 뇌혈관 허혈심장진단비 같은 경우 생명사는 너무 보험료가 비싼 편이기 때문에 11개의 손해사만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뇌혈관 진단비부터 보면 남성은 가장 저렴한 곳은 10번 손해, 다음은 1번 손해사가 저렴합니다. 여성의 경우 10번, 4번 순으로 저렴합니다. 마지막으로 허혈심장 진단비입니다. 남성은 4번 손해사, 3번 손해사가 저렴하고 여성은 4번, 10번 순입니다. 지난번처럼 한눈에 들어오도록 동일한 기준을 정해 비교해 볼 텐데요. 이번에도 30대 때와 같이 15개의 손생보사를 암보험을 기준으로 비교하고 나머지 뇌심장은 11개사의 손해사 기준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암진단금 5천만원, 유사암진단금 1천만원 구성했을 때의 비교인데요. 30대에 이어 40대에서도 남성의 경우에는 4번 생명사가 가장 적은 보험료로 구성되었고 여성의 경우 10번 손해사가 가장 저렴했습니다. 다음으로 뇌혈관 허혈심장 진단비 2천만원씩 구성했을 때의 11개사 비교입니다. 남성의 경우 11번의 손해사가 가장 저렴했고요. 여성의 경우 10번 손해사가 가장 저렴했습니다. 각 담보별로 비교 시에는 30대와 조금씩 보험료 차익이 있었지만 추천 담보들로 비교 시에 동일한 조합으로 남성은 4번 생명사와 암보험은 11번 손해사의 뇌심장으로 조합하고 여성은 10번 손해사 단일로 구성하는 게 가장 가성비가 좋습니다. 실제 설계안을 보면 10번 손해보험사로 31세 사무직 여성분 기준입니다. 기본 계약을 제외하고 일반암 진단비 5천만원, 유사암 진단비 1천만원, 상해수술비와 질병수술비, 그리고 수술 방식에 따라 수술비를 차등 지급하는 질병 종수술비까지 구성하여 월 보험료 106,641원입니다.
다음은 41세 남성 사무직 기준으로 4번 생명사와 11번 손해사의 복합 설계입니다. 4번 생명사에서는 암보험을 구성해서 57,840원, 11번 손해사에서 뇌, 심장, 수술비까지 구성해서 70,544원으로 두 개 합쳐 128,295원입니다. 40대 같은 경우에는 보험의 보장들이 점차적으로 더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보험 구성을 더 꼼꼼하게 해야 하는 시기 같은데요. 위 전화번호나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문의 주신다면 보장적인 측면, 보험료까지 모두 비교해서 가장 적합한 상품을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보험1교시 박용태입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